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수원FC와 울산현대 분석에 이어서 포항스틸러스와 제주유나이티드의 맞대결 경기를 분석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대전과 인천의 다득점과 FA컵 결승 맨시티와 맨유의 맞대결 분석, 예상대로 조합까지 적중해서 좋은 결과까지 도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함께 응원해주신 분석방 분들과 구독자분들께 축하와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오늘의 K리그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광주FC 원정에서 4대2로 패배하며 무패 행진이 끊어진 포항과 강원을 홈으로 불러들여 2대2 무승부를 기록하며 무패 행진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중인 제주의 맞대결인데요. 먼저 양팀의 지난 라운드에서의 경기 내용 살펴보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포항스틸러스입니다. 포항은 지난 광주 원정에서 4대2로 대량 실점하면서 패배했습니다. 양팀이 파울을 많이 범하면서 총 9장의 경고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포항이 후반전 연속 실점을 허용하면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잘 지켜왔던 밸런스가 득점이 부진하던 광주 앞에서 제대로 파회를 당하고 말았던 포항입니다. 지난 경기의 패배는 누구 하나의 탓으로 돌릴 수는 없었는데요. 스쿼드가 옹졸한 규모에 비해서 성적을 이상할 정도로 잘 내고 있던 상황인데 이제는 제카와 이승모 등 많은 플레이 타임을 소화해왔던 선수들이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공격에서 아쉬운 부분 중 하나는 풀백의 공격 타이밍이라 보여지는데요. 특히 오른쪽에서 박승욱이 이도저도 아닌 오버래핑을 시도했으며 상대의 측면 공격이 압박을 통해 공략을 해내기 편한 상황을 자주 연출했습니다. 이번 상대인 제주의 장점이 측면의 빠른 전개를 통한 공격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포항에게는 이번 경기가 상당히 불리한 매치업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다음은 원정팀 제주입니다. 제주는 지난 라운드에서 강원과의 홈경기에서 2대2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상대의 역습이 간만에 날카로웠기에 제주의 수비가 이를 막아내기가 상당히 어려웠는데요. 측면 전개의 강점이 뚜렷한 만큼 상대가 측면에서 승부수를 던질 때 이를 수비적으로 대응해내는 능력은 조금은 부족한 모습의 제주였습니다. 그래도 이번 상대인 포항은 측면 전개가 약한 팀이고 백성동이라는 수준급 윙어가 있기는 하지만 풀백의 지원이 부족한 상황이라 제주가 측면을 파고들기에는 부담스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게다가 유리와 조나탄, 헤이스까지 외국인 공격수들의 폼이 점점 올라오는 상황이라 꾸준한 득점 생산을 기대해도 좋은 제주입니다. 다만 이창민이 이번 주말에 경기를 끝으로 입대를 하게 되었는데 이 공백을 어떻게 메우느냐가 당분간의 제주의 과제가 될 것이며 당장은 이창민을 앞세운 중원의 장악력이 강점인 팀이라 포항의 중원을 상대하기에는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다음은 양팀의 예정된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포항스틸러스의 부상자 현황입니다. 포항은 현재 공격자원 정재희를 제외하면 모든 선수가 건강한 상태이며 이번 경기도 지난 광주전과 유사한 전력이 가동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원정팀 제주인데요. 제주도 마찬가지로 지난 라운드에서 부상자가 없었고 기존의 부상자 명단과 동일한 상태이며 제주도 이번 경기에서 모든 자원을 가동할 수 있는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은 양팀의 해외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하고 결론을 지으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bet365에서는 홈팀 포항의 승리에는 1.91의 정배당을 부여했고 무승부에는 3.30의 배당을, 원정팀 제주의 승리에는 3.60의 역배당을 부여했는데요. 현재까지 배당의 흐름은 포항 쪽의 승리와 무승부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결코 100% 신뢰하기는 어려운 흐름이라 보여졌으며 1.91의 배당을 부여받은 포항이 결코 손쉽게 승리를 할 것이라는 배당은 아니라고 느껴졌으며 동시에 무승부와 역배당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 것이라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2.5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2.08의 역배당이, 언더에는 1.73의 정배당이 부여되었는데요. 배당의 차이가 비교적 근소한 만큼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예측하기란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요. 이 역시도 경기 시작 직전까지 배당의 흐름을 반드시 체크할 필요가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이번 경기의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제주의 핸디캡 승리와 2.5 오버 두 가지 접근을 권장드려볼까 하는데요. 포항의 수비가 제주를 상대로 버틸 수 있을지에 대한 물음표가 찍혔으며 측면에서 빠른 전개를 하는 팀에게 분명한 약점이 있는 포항이고 제주의 메인 공격 채널이 측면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실점을 억제하기란 어렵기 때문에 제주 쪽의 핸디캡 승리를 권장드렸습니다. 한편 제주의 경우 빠른 전환을 통한 공격을 시도하는 팀입니다. 휴식기간을 짧게 가진 이후 주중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 상태를 봐야 하는데 이전 주중 경기들을 보면 주말 경기를 소화하고도 이주용과 안현범이 주중 경기에서 에너지 레벨을 잘 유지해왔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 보였으며 고배당을 노려보시는 분들께는 제주의 역배당 승리 쪽의 접근도 과감하게 추천드려보고자 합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